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뉴랩 대표이사 이종건입니다. 우리 뉴랩은 이천오 년도에 설립을 하여서 올해로 딱 창업이 십 년이 되는 경기도 이천에 소재하고 있는 주방용품 전문회사입니다. 우리 뉴랩의 주요 생산 품목은 가정용 랩, 일회용 비닐 장갑, 지퍼백, 페이퍼 휠, 롤백 등이 있습니다. 당사는 뉴랩이라는 자체 브랜드로 코스트코 홀세일, 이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 유통회사와 비투비 시장 등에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뉴랩은 국내 최초로 환경부로부터 탄소 배출량 표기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사탕수수 폐당밀로 만든 친환경 제품인 뉴에코 장갑은 작년부터 코스트코 홀세일 등에 이미 성공적으로 런칭하였습니다. 식품 포장용품 국내 전체 시장은 약 오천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대기업들이 점유하고 있지만 우리 뉴랩은 중소기업으로는 드물게 뉴랩이라는 고유 브랜드를 갖고 차별화된 제품으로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세계 시장은 이산화탄소 배출량 규제 및 환경 문제 등으로 친환경 제품은 더욱 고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심에 친환경 제품인 당사의 뉴에코 브랜드는 국내 친환경 시장을 이미 선도하고 있습니다. 뉴랩은 이천오 년도에 설립을 하여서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제품을 만드는 뉴랩이 꼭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온라인 채용 포털 사이트를 통해 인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실무 면접, 임원 면접으로 진행되며 열정을 갖고 목표가 있는 지원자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입사한 신입 직원에게는 최소 천팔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연봉을 능력에 따라 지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법정 복리후생인 사 대 보험 외에 체력 단련, 어학 공부 등 자기개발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년에 두 번 외부 워크샵을 실시하여 자유롭게 리프레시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임직원들은 회사와 개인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